안녕하세요. 안양시노인종합복지관 물리치료사 은혜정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엉덩이 근력 강화 운동 두 번째인 클램쉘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클램쉘이라고 하는 것은 조개 껍데기가 입을 벌렸다 오므렸다 하는 걸 보고 비롯돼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이 운동은 중둔근 강화와 골반 교정에 아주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배워볼까요? 네, 첫 번째 자세입니다. 매트 위에 몸을 이렇게 옆으로 눕습니다. 한쪽 손은 머리를 받치고 나머지 한쪽 손은 가슴 쪽에 위치해서 바닥을 지탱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렇게 바닥을 지탱할 수 있게 하는 이유는 몸이 움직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무릎은 백이십 도 정도, 다리는 구십 도 정도 굴곡을 하는 자세를 취해줍니다. 이때 발 뒤꿈치가 엉덩이 라인과 어깨 라인에 일치하게 눕습니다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호흡을 후 내뱉은 상태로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긴다는 생각으로 복부에 텐션이 들어갈 수 있게 발을 붙인 상태로 중력의 힘을 이기면서 무릎을 천장 쪽으로 서서히 벌려줍니다. 무릎을 벌릴 때는 아래쪽 무릎이 바닥을 누르며 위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. 이 자세를 하는 과정에서 자칫 잘못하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기보다는 고관절 굴곡근에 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. 어, 운동을 하시다가 갑자기 뻣뻣해지신다거나 아니면 타이트한 느낌이 드신다면 자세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체크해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. 발 뒤꿈치가 떨어지진 않았는지, 골반이 뒤로 틀어지진 않았는지, 어깨가 뒤로 넘어가진 않았는지 이 자세를 정확히 하신다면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때 엉덩이에 힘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골반이 자꾸 뒤로 가시려고 하, 할 거예요. 그럴 때는 벽 쪽으로, 벽이 있는 데다가 기대서 다시 쪽으로 와볼까요? 네. 벽 쪽으로 상체와 엉덩이를 고정시킨 다음에 이, 이 상태에서 시행을 합니다. 다섯 번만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상 루프밴드를 이용한 클램쉘 운동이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도 열심히 잘 따라하셔서 엉덩이 근육 튼튼해질게요. 감사합니다.